케이짱과
준준의
공포라디오
검은 밤.
건너편 집이 이상하다. 건너편 집에 사는 남자가 이상하다. 창문을 열면 가끔씩 우리 집 쪽을 바라보는 그 남자와 눈이 마주친다. 내가 노려보면 그 남자는 다른 곳을 보며 딴청을 피운다. 내 방 창문은 불투명하고 블라인드도 있어서 안까지 훔쳐보지는 못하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여자 혼자 사는 방을 저렇게 쳐다보는 건 실례 아닌가? 더 소름 돋는 건 얼마 전 퇴근 후 우리 집 앞에서 그 남자와 마주쳤을 때 그가 내게 한 질문이다.
안녕하세요. 네, 건너편 사시죠? 아, 저 혹시 혼자 사시나요?
그동안은 인사 같은 거 하지 않던 사이였는데 그 남자의 갑작스런 질문에 난 거짓말도 하지 못하고 예? 예. 혼자 살아요. 라고 대답해버리고 말았다. 잠시 무언가를 생각하던 그 남자는
저 실례지만 지금 남자친구는 <laughs> 없으시죠?
라고 물어온다. 그제서야 난 정신을 차리고 애인이 집에 자주 와요. <laughs> 라고 거짓말을 하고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와 문을 이중으로 잠궜다. 너무나 이상한 기분에 다음날 잠금장치를 2개나 더 설치했다. 지금은 창문은 완전히 잠궈놓고 블라인드까지 쳐놓은 채 아예 열지도 않고 있다. 그래도 안심이 안 된다. 오늘은 호신용 스프레이라도 사놔야겠다.
건너편 집이 좀 이상하다. 베란다에 나가 담배를 피고 있으면 블라인드가 쳐져 있는 건너편 집이 보인다. 가끔씩 창문을 여는 사람이 늘 같은 사람인 걸 보니 여자 혼자 사는 집 같은데 블라인드 너머 보이는 실루엣은 두 명이다. 이상한 생각이 들어 실례를 무릅쓰고 물어봤지만 좋지 않은 오해를 받은 것 같다. 형태로 보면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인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려 했지만 그러기엔 좀 꺼림칙하다. 그 남자의 실루엣, 아무리 봐도 늘 바닥에서 50cm 정도는 떠있는 것처럼 보였으니까. 아, 저 혹시 혼자 사시나요? 고모는 이른바 치매 환자였다. 남편에게 버림받고 양육권도 잃은 뒤 아버지가 고모를 거둬 돌봐주던 시절이 있었다. 언제나 문제를 일으키던 고모였지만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나는 묘하게 귀여워해 주셨다. 아마 고모의 큰아들이 나와 비슷한 나이대였기 때문이겠지. 하지만 병 때문인지 어딘가 조금 이상해서 주변 사람과 트러블을 빚기도 하고 나한테도 노성병력을 지르기도 했다. 그러다가도 갑자기 엉엉 울기도 하고 엉망진창이었다. 어느 날 고모는 우리 집에서 비스듬하게 앞쪽 집에 살던 아저씨와 작은 트러블을 빚었다. 하지만 고모치고는 드물게도 아저씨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하지는 않았다. 나중에 고모는
저놈은 어차피 지붕에서 떨어져 뒤질 거니까 괜찮아.
라고 말했다. 고모는 그렇듯 망상과 현실의 구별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형한테는
트럭이랑 트럭 사이에 끼어서 죽을 거야.
라고 말했고 어머니한테는
머리에 암이 생겨서 죽어.
라고 말했다. 아버지에게는
바다에 빠져서 죽을 거야.
라고 말했다. 고모한테 그러는 고모는 어떻게 죽는데? 하고 묻자
나? <laughs> 나는 목을 매서 죽어. <laughs>
라고 대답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고모는 정말로 목을 매서 자살했다. 그 무렵에는 고모는 거의 정신줄을 놓아서 목욕도 하지 않고 악취가 심했던 데다 가위나 식칼 같은 걸 들고 돌아다니며 주변 사람을 위협하기까지 했다. 멋대로 남의 집 마당에 구멍을 파서 경찰에 신고가 들어갈 정도였으니 솔직히 말해 고모가 자살했을 때는 다들 한시름 놓았다는 분위기였다. 고모가 죽고 몇 개월 지나 새해가 왔을 무렵 구급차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아저씨네 집 앞에 섰다. 황급히 가보니 아저씨가 들것에 실려나오고 있었다. 맞은편 집 할머니가 말하기로는 손자가 놀러와서 같이 하네츠키를 하던 도중 지붕에 하네츠키가 날아가 버렸단다. 그리고 그걸 주우러 사다리를 타고 지붕에 올라갔다가 그만 발이 미끄러진 것이다. 아저씨네 집 벽에는 사다리가 세워져 있고 그 아래에는 피가 고여 있었다. 아저씨는 결국 그 후 집에 돌아오지 못하고 병원에서 숨을 거뒀다. 그 당시에는 이런 우연도 있구나 하고 넘어갔지만 다음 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어업에 종사하는 외갓집을 찾아갔다가 친척들이랑 낚싯배를 탔는데 그만 바다에 떨어져 익사하신 것이었다. 그뿐 아니라 몇 년 뒤 어머니가 심한 두통에 시달리다 병원을 찾았는데 뇌종양 판정을 받았다. 수술을 했지만 종양의 위치가 좋지 않은 곳에 있어 완전히 잘라내지는 못했다. 항암제를 복용하며 크기가 작아지나 했지만 결국 재발했다. 두 번째 수술을 받았지만 다음에 또 재발할 가능성도 높고 수술을 하는데도 한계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리고 형은 4년 전 회사 주차장에서 트럭 청소를 하던 도중 갑자기 들이닥친 다른 트럭 사이에 몸이 끼어 죽었다. 나도 이제는 우연만은 아니라고 느끼고 있다. 고모는 내게 불에 타서 죽을 거라고 말했었다.
넌 불에 타서 죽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을 무렵에는 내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지. 완전한 검증을 할 수 없다는 게 아쉽다.
저놈은 어차피 지붕에서 떨어져 뒤질 거니까 괜찮아.